넣어뒀다니까?
없어, 없다고 내 곰곰이. 느려 터졌어. 벌써 가져가진 않겠지? 곰곰아 기다려.
아니 근데 여기서 뭐 하는 거냐?
아, 아저씨, 혹시 여기서 우리 곰곰이 못 보셨어요? 누가 데려가는 거 못 보셨어요?
보는 게 아니야. 보기만 하는 거지.
왜? 놀이터를 보기만 하라고요?
이건 유리로 만든 거란다. 우리 아파트 최고의 자랑거리.
네. 아, 할아버지, 걸음이 왜 그렇게 빨라요?
너 여기 왜 있어?
나? 나 수레 할아버지 따라왔다가.
수레 할아버지? 로켓 탑승!
우리도.
출발!
우리 잠깐 간다.
감사합니다. 자, 로켓 공격 모드 변신!
땅을 공격!
가봐라!
친구 맞잖아.
친구?
친구.
형 어디 가는데? 어디 가긴? 수레 할아버지네 가지.
저도 보고 싶어요. 어디로 가면 되는데요?
어쩌면 곁에 있는데도 보지 못하는 걸 수도 있어.
척척수레야. 아, 우리도 오지 않는 곳에 사는 수레 할아버지에게 여.
저게 뭐지?
철새들 이사 가나 봐. 여기 진짜 높다.
꽉 잡아. 어, 신호다.
무슨 신호?
깔깔나무 근처에 다 왔나 봐. 내려가 보자.
우와.
깔깔나무야, 너 거기 있었구나.
여기 있다 초록빛 웃음 내 곁에서 숨어있던 깔깔나무.
거기 있었구나. 나 몰래 숨어 있었구나. 우리 내일 또 놀자.
진짜?
그래, 우리 친구잖아.
어이, 친구.
우리 내일은 저기로 찾으러 가자.
그래, 가자!